다음 세대 기러기 넘버원. 모이주머니 보세요. 터집니다. 터져 아주. 예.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구분이 안 되는데요. 실제로 보면은 압도적입니다. 아, 저 주댕이 모이주머니 보세요. 얼마나 먹었는지 땅에 달아요. 땅에 달아. 그 뒤에 녀석하고 보면은 뒤에 것은 암컷, 이 녀석은 수컷. 차세대 기러기인데 주자인데 얘를 살릴지 얘를 살릴지 고민 중입니다. 지금 회색 기러기 예뻐 보여서 다 검정색에 흰색인데 얘는 흰색에 회색이라 그게 예뻐 보여요. 예. 아, 현재 넘버원 주댕 저 모이주머니 보세요. 터집니다. 터져 아예. 거의 모든 모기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힘도 제일 세요. 예. 깡패입니다. 깡패. 털이 어찌 예쁘게 났는지. 음. 어쨌든 지켜보자.